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사무엘상 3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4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엘리 제사장과 지금 그 시대의 영적 무기력, 이 영적 무기력을 보게 되죠. 당시 엘리 제사장의 영적 상태를 살펴보게 되고, 그리고 그 제사장의 상태가 곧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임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지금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영적 상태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희귀하다라는 말은 뭘까요? 귀하다, 보배롭다라는 뜻을 말하죠. 보석을 수식할 때에 쓰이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은 보석처럼 희귀하다 하여 그것이 가치 있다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생수와 같고 먹을 양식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수가 구하기 어렵고 희귀해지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양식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죠. 말씀은 우리의 삶을 유지하는 데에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수와 먹을 양식이 부족하면 배가 허기져 무엇을 먹을까를 찾게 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이 희귀하자 주변의 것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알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불의한 제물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는 굶주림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백성들의 삶을 다스렸던 엘리 제사장마저 영적 허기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에게도 말씀이 희귀한 채 살아서 어떻습니까? 살아있으나 죽은 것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영적 상태는요, 이상이 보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무엇입니까? 장래일이나 예언적 환상 등에 관하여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신적 계시를 뜻합니다. 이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라는 말은 뭘까요? 하나님의 계시가 곳곳에 충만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이 영적 도덕적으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서 지극히 무관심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면 멸망의 길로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영적인 상태는 무엇입니까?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눈은 무엇입니까? 때때로 판단력을 상징합니다. 눈으로 판단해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눈이 어둡다라는 것은 뭡니까? 판단력이 흐려졌다라는 것을 암시하죠. 엘리 제사장은 백성들의 삶에 놓여 있는 이 영적인 것들을 바르게 분별해야 했습니다. 백성 앞에 올무가 있는지 구덩이가 파여 있는지를 알려주어야 했습니다. 그게 영적인 리더죠. 그러나 그는 소경된 인도자였습니다. 백성들과 자신과 가족들을 이 암흑 구렁텅이로 떨어뜨렸습니다. 이와 같이 성도들도 영적 암흑에 처하게 되면요, 멸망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영적 리더들을 위해서 그들이 올바로 설 수 있도록, 바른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엘리의 시대와 같습니다. 세 가지 영적 상태가 어쩌면 오늘날과 너무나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제사장 엘리를 통해 여러분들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존재들입니까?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영적인 눈을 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눈이 어두워 보이지 않는 이들을 인도하고 살리는 그런 좋은 영적 제사장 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잔잔한 말씀의 물가에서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씀이 희귀해진 시대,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 시대, 이상이 보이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 영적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살리는 왕 같은 제사장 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하나님, 내일 있을 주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보이지 않게 수고한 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해 있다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요셉 청년들에게 복을 더해 주옵소서.
인생의 중요한 사람들과 만나는, 그리고 배우자를 만나는 만남의 축복을 더해주시며 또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